넌 이제 끝장이다.
지금 뭐 안 해도 되잖아요.
그래서 나도 작전을 짜놨지.
뭐 하세요? 미치신 건가 진짜.
내게 덤벼라! 널 부숴주마!
미친 건가 이거?
맛있다.
일로 와봐. 어떤 애 둘 다 보내줄게. 오메 bottom 뭔 일이고. 평큐평 하고 빠지고. <laughs> 개꿀. 어? 있었다. 그러면은 펴, 탓, 찻, 탓, 탓, 헛, 탓, 타 하면 되죠. 땅, 아까비. 으, 위험해라. 뭐야? <laughs> 뒷발집 뭔데?
Hello.
뭐하세요? 한 번 더 그러기 있으면 죽여버릴 거예요. 내가 말했죠? 한 번만 더 구르기 있으면 죽여버릴 거라고.
넌 이제 끝장이다.
지금 뭐 안 해도 되잖아요.
그래서 나도 작전을 짜놨지.
뭐하세요? 미치신 건가 진짜.
No. No.
헛. 완벽한 가드. 뭐든지 다 씹었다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길 때는 어지간하면 KDA 뭐 한 2, 3 뭐 그렇게 넘게 찍는데 질 때는 1도 못 넘기는 때가 꽤 있어가지고 좀 지더라도 예쁘게 지기 위한 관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떻게 딱 공략 걸자마자 개같이 망하냐. 오늘 안에 우승할 수 있겠지? 왜 안 막혀? 어? 어? 하필 사원이야? 오! 제발. 우와, 이 미친 저거 겁나 잘하네. 오늘의 교훈. 공략은 함부로 걸지 말자.
2 hours later.
일단 간을 좀 봅시다. 둘 남았거든요?
Nuclear.
어? 둘 다 갔니? 나이스! 롤 복귀다. 피해주고. 썩을 진짜.
같이 가자. 옹지기까지 사왔는데 진짜 이속에 진심이구나. 어? Q 빠졌으면 살짝 데일로. 어? E 빠졌거든요? 잠시만요. E Q 평 컷. 깔끔. 어? 이러면은 잡을만한데?
배달의 민족 주문.
컷. 일부러 이그까지 딱 준비해서 한 번에 터트려주고요. 때려주고 치고 빠지기. 일부러 요거 빼놓은 거예요, 패시브. 간판에 요거 키각 좀 재려고. 컷. 너 뭐하냐? 안 나와? 안 나와? 오.
못 맞췄지?
오야, 이거지. <laughs> 잡히죠? 일로 오세요.
화이팅! 그마가지야.
아이고, 열렙 중에 언데드님 화이팅. 그만가자. 만치즈 후원 감사드립니다. 잠시만요. 요거 1만 끝나면은 바로 저거 버추얼 표정도 다 바꿀게요. 아, 너무 달어. 감사합니다. 형, 형, 큐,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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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어, 예. 이건 죽일만한데. 컷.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 어, 잘 들어가는데? 할만하지 않니? 나 좀 많이 때려놨다 생각하는데. 아, 잠깐만. 여기 있다. 안녕하세요. 여기 안 죽니? 하나 다운.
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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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일단 저는 스마트폰을 좀 만져볼게요.
모든 것을 보는 눈이다.
따따따따따라.
EMP다. 피닉스 키트를 써야 한다.
안녕하세요. 어떻게 딱 내가 있는 건물에 들어오냐.
손을 띄워서 감시하지.
일단은 우리 시체는 살려줄게요.
뭔가 보이면 알려줄 거야.
빠빠라빠라빠라빠. 왜 2층에서 뒤졌냐?
겨우 10초 남았다.
이게 힘들게.
어서.
이게 되네. 띠띠리띠리띠리띠띠띠띠띠 띠리띠띠띠. 아, 오케이. 발 맞추기. 와, 아깝다.
2 hours later.
저쪽에 적이 있다.
앙, 맛 좀 보세요. 아, 어, 아,
당했다. 이대로 포기할 순 없어.
Last, last, last.
놈이다.
죽여. Nice. 드디어 퇴근이다. 지금까지 More Enjoy With Delight 뮤드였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뵙도록 하죠. 그럼 뮤바 안녕.